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 결국 끝까지 간다. 당신은 왜 매번 마음이 먼저 지는가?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밤잠을 설친 적은 없는가? 아들이 전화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하루 종일 마음이 무겁고, 며느리의 무심한 인사 한 번에 가슴이 답답하고, 친구의 말투 하나에 관계를 끊을까 고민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당신은 생각한다. 내가 예민한 건가? 내가 너무 민감한 건가? 아니다. 당신이 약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정약용은 말한다. 사람을 이기는 자는 많으나 마음을 이기는 자는 드물다. 세상에는 싸워서 이기는 사람도 많고 논쟁에서 이기는 사람도 많다. 그러나 자신의 마음을 이기는 사람은 거의 없다. 감정이 치밀어 오를 때 참는 사람, 분노가 끓어오를 때 침묵하는 사람, 서운함이 가득할 때 표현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다. 오늘 이 이야기는 이기는 법을 가르치지 않는다. 지지 않는 법을 이야기한다. 그 핵심은 단 하나, 무심이다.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산다. 자식을 위해 헌신하고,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관계를 위해 애쓴다. 그런데 왜 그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먼저 지치고, 먼저 상처받고, 먼저 무너지는가? 이유는 간단하다. 감정이 앞서기 때문이다. 마음이 먼저 반응하고, 감정이 먼저 치밀어 오르고, 기대가 먼저 생기기 때문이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18년을 보냈다. 억울했을 것이다. 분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감정을 쏟아내지 않았다. 대신 기록했다. 목민심서를 쓰고 경세유표를 정리하고 흠흠신서를 완성했다. 감정을 밖으로 흘리지 않고 안으로 삭이며 그 에너지를 학문으로 승화시켰다. 만약 그가 매일 억울함을 토로하고 원망을 입 밖에 내었다면 어땠을까? 18년을 버티지 못했을 것이다. 그의 저작도 남지 않았을 것이다. 무심이 그를 지켰다. 감정이 앞서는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패턴이 있다. 첫째, 말이 많다. 서운하면 바로 말하고, 화나면 즉시 표현하고, 기분 나쁘면 얼굴에 다 드러낸다. 둘째, 기대가 크다. 자식이 이렇게 해줄 거라 기대하고, 배우자가 저렇게 알아줄 거라 기대하고, 친구가 당연히 챙겨줄 거라 기대한다. 셋째, 반응이 빠르다. 무언가 일어나면 즉시 반응하고, 말을 들으면 바로 대꾸하고, 상황이 생기면 곧장 행동한다.
이 세 가지가 반복되면 사람은 지친다. 관계는 꼬인다. 인생은 복잡해진다. 70대 박모 씨는 아들과의 관계로 고민이 많았다. 아들이 전화를 잘 받지 않았다. 한 번 전화하면 나중에 다시 걸겠다고 하고 다시 전화가 오는 경우는 드물었다. 박 씨는 그럴 때마다 화가 났다. 내가 낳아서 키운 자식이 나를 이렇게 대하나 싶었다. 그래서 다음에 전화가 오면 쌀쌀하게 대했다. 이제야 전화하네. 얼마나 바쁘길래. 아들은 그런 말을 듣고 더 전화하기 싫어졌다. 악순환이었다. 어느 날 박 씨는 상담사에게 이 문제를 털어놓았다. 상담사가 물었다. 아드님이 전화를 안 받는 게 정말 문제인가요? 아니면 어머님이 그걸 문제라고 느끼는 게 문제인가요? 박 씨는 당황했다. 생각해보니 아들이 전화를 안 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그걸 서운해하는 게 문제였다. 아들은 바빴을 뿐이다. 그런데 박 씨는 그걸 자신을 무시하는 것으로 해석했다. 감정이 앞선 것이다. 그날 이후 박 씨는 태도를 바꿨다. 아들이 전화를 안 받아도 서운해하지 않았다. 다시 전화가 오지 않아도 화내지 않았다. 그냥 내 할 일을 했다. 밥을 먹고 산책하고 책을 읽고 친구를 만났다. 신기하게도 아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했다. 어머니, 요즘 괜찮으세요? 전화드렸는데 안 받으셔서요. 박 씨가 무심해지니까 관계가 풀렸다. 감정을 앞세우지 않으니까 아들도 편해졌다. 인간관계에서 상처받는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특징이 있다. 모든 말을 자기 관점에서 해석한다는 것이다. 며느리가 괜찮아요 라고 말하면 나를 귀찮아하는구나로 듣고 친구가 다음에 보자고 하면 나를 피하는구나로 받아들인다. 말 자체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이 그렇게 해석하게 만든다. 정약용은 마음속으로 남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생각을 버린다면 저절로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화평스러워진다고 했다. 기대를 버리라는 뜻이다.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해줄 거라는 기대, 내가 이렇게 했으니 저쪽도 이렇게 해줄 거라는 기대, 이런 기대를 내려놓으면 마음이 편해진다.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고, 실망이 없으면 분노도 없고, 분노가 없으면 관계도 무너지지 않는다. 무심은 포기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심을 냉정함이나 무관심으로 오해한다. 그러나 정약용이 말한 무심은 다르다. 무심은 느끼되 끌려가지 않는 것이다. 감정을 느끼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지배당하지 말라는 것이다. 서운함을 느낄 수는 있다.
화가 날 수도 있다. 그러나 그 감정에 휘둘려 행동하지는 말라. 감정이 일어나는 순간과 행동하는 순간 사이에 거리를 두어라. 그 거리가 무심이다. 무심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심을 인내나 억압으로 오해한다. 화가 나는데 꾹 참는 것, 서운한데 꾹꾹 눌러두는 것. 그러나 그것은 무심이 아니라 억제다. 억제는 언젠가 폭발한다. 쌓인 감정은 반드시 터진다. 무심은 다르다. 무심은 감정 자체를 다르게 바라보는 것이다. 정약용은 마음이 흔들렸다면 한 걸음 물러서 자신을 바라보라. 그것만으로 어지러움이 잦아질 것이다 라고 했다. 감정을 느끼는 나와 그 감정을 바라보는 나를 분리하라는 뜻이다. 화가 날 때 나는 지금 화가 났다고 관찰하라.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라고 물어보라. 그 순간 감정과 나 사이에 거리가 생긴다. 감정이 나를 지배하지 못한다. 내가 감정을 관찰하는 주인이 된다. 이것이 무심의 시작이다. 노자는 무위자연이라 했다. 억지로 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뜻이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 억지로 설득하려 하지 말고, 억지로 이해시키려 하지 말고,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하지 마라. 무위가 무심과 만나는 지점이다. 공자는 중용을 강조했다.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감정도 마찬가지다. 너무 표현하지도 말고, 너무 억누르지도 마라. 느끼되 흘리지 말고, 알되 매달리지 마라. 이것이 무심의 중용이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조용했다. 억울함을 토로할 수도 있었다. 정조의 은혜를 입었던 사람으로서, 왕의 신하로서 자신이 받은 대우가 얼마나 부당한지 세상에 알릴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침묵했다. 말을 아꼈다. 사람을 가려 만났다. 자신을 동정하는 사람들과도 거리를 두었다. 동정은 위로가 아니라 상처를 확인시킬 뿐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는 기록했다. 억울함을 편지로 쓰지 않고 학문으로 남겼다. 감정을 소모하지 않고 창조로 전환했다. 유배 18년 동안 그가 남긴 저작은 500여 권에 달한다. 하루도 쉬지 않고 쓴 것이다. 만약 그가 매일 원망하고 한탄하고 억울해했다면 이 엄청난 작업이 가능했을까? 무심이 그를 지켰고 무심이 그의 유산을 만들었다. 강한 물은 소리를 내지 않는다. 깊은 강은 조용히 흐르고 얕은 시내만 철썩거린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진짜 강한 사람은 말이 없다. 감정을 쏟아내지 않는다.
화났다고 소리 지르지 않고 서운하다고 눈물 흘리지 않는다. 그냥 묵묵히 자기 일을 할 뿐이다. 이것이 무심의 힘이다. 무심하지 못해 인생이 꼬이는 순간들이 있다. 가족 앞에서 무심하지 못할 때가 가장 위험하다. 자식이 한 말에 하루 종일 마음이 무너지고 며느리의 태도 하나에 밤잠을 설친다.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이미 감정에 휘둘리고 있는 것이다. 재정 문제에서 감정이 앞서면 더 큰 손해를 본다. 자식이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거절하지 못한다. 미안해서, 안쓰러워서, 부모니까. 그러다 나중에 돌려받지 못하면 원망이 생긴다. 처음부터 무심하게 판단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 줄 수 있으면 주고 줄 수 없으면 안 주면 된다. 감정을 섞지 말고 현실을 보라. 인간관계에서 인정받고 싶을 때도 조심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존중받고 싶은 욕구가 커진다. 그래서 자식들이 내 의견을 물어보지 않으면 서운하고 친구들이 나를 챙기지 않으면 섭섭하다. 그러나 인정은 요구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 품격을 지킬 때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무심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결국 존중받는다. 75세 김모 씨는 자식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했다. 명절 때마다 음식을 잔뜩 준비하고 손주들 용돈도 챙기고 자식들이 힘들어하면 무조건 도와주었다. 그런데 자식들은 당연하게 여겼다. 고맙다는 말도 없었다. 김 씨는 섭섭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모르지? 결국 명절에 폭발했다. 너희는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당연하게만 생각하지 말고 고맙다는 말 좀 해라. 자식들은 당황했다. 분위기는 싸늘해졌다. 나중에 김 씨는 깨달았다. 자신이 인정받으려고 한 행동들이 오히려 관계를 망쳤다는 것을. 정약용의 말이 떠올랐다. 자존심은 가장 비싼 사치다. 그 값을 치르는 사람은 언제나 본인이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 존중받고 싶은 마음이 자존심이다. 그 자존심을 지키려다 오히려 상처받는다. 무심해져야 한다. 인정받으려 하지 말고 그냥 내 할 일을 하라. 그러면 자연스럽게 존중이 따라온다. 무심한 사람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버리는가? 첫째, 설명하지 않는다. 남이 오해하든 말든 내가 왜 그랬는지 굳이 설명하지 않는다. 설명하면 변명이 되고 변명하면 약해 보인다. 무심한 사람은 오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내가 알고 하늘이 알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둘째, 즉시 반응하지 않는다. 누가 뭐라 해도 바로 대꾸하지 않는다.
화나는 일이 생겨도 그 자리에서 반응하지 않는다. 하루를 기다린다. 하루가 지나면 감정이 가라앉고 감정이 가라앉으면 생각이 정리된다. 그때 행동해도 늦지 않다. 정약용은 편지를 쓰고도 하루를 두었다가 다시 읽어보고 보냈다. 감정이 실린 문장을 지우고 냉정한 문장으로 바꿨다. 이것이 무심의 습관이다. 셋째, 모든 싸움에 참여하지 않는다. 세상에는 싸울 일이 많다. 자식과도 싸울 수 있고, 배우자와도 싸울 수 있고, 친구와도 싸울 수 있다. 그러나 무심한 사람은 싸우지 않는다. 이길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손자병법에서 말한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상이다. 무심은 회피가 아니라 전략이다. 싸울 가치가 있는 것만 싸우고 그렇지 않은 것은 넘어간다. 대부분의 싸움은 싸울 가치가 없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훈련이 필요하다. 정약용은 매일 일기를 썼다. 하루를 돌아보며 자신의 마음을 기록했다. 오늘 무엇 때문에 화났는지, 무엇 때문에 서운했는지, 그 감정이 정당했는지 아니면 과도했는지를 따져보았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다. 감정을 느끼는 나와 감정을 관찰하는 나를 분리했다. 이것이 무심의 시작이다. 말하기 전에 하루를 건너뛰어라. 화나는 일이 생기면 그날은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다음 날 다시 생각해보라. 여전히 말해야겠다 싶으면 그때 말해도 늦지 않다. 대부분은 다음 날이 되면 말할 필요가 없어진다. 감정이 식으면 문제가 작아 보인다. 어제 그렇게 화났던 일이 오늘은 별것 아니게 느껴진다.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 약해진다. 그걸 알면 즉각 반응하지 않게 된다. 모든 반응을 내일의 나에게 맡겨라. 지금의 나는 감정적이다. 지금 결정하면 후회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 내일의 나에게 결정권을 넘겨라. 내일의 나는 더 차분하고 더 냉정하고 더 현명하다. 오늘은 그냥 참고 내일 다시 생각하라. 이 습관이 쌓이면 감정에 휘둘리는 일이 줄어든다. 감정은 불이다. 당장 쓰면 집을 태우고 기다리면 밥을 짓는다. 화가 났을 때 바로 행동하면 관계가 무너진다. 서운할 때 즉시 말하면 상처만 남는다. 그러나 그 감정을 하루 이틀 묵혀두면 다르게 쓸 수 있다. 글로 쓸 수도 있고, 운동으로 풀 수도 있고, 학문으로 승화시킬 수도 있다. 정약용이 그랬던 것처럼 그는 억울함을 원망으로 쏟아내지 않고 개혁안으로 정리했다. 분노를 복수로 풀지 않고 백성을 위한 제도로 만들었다.
감정을 기다리는 법을 알았다. 무심해질수록 인생이 편해진다. 첫째, 관계가 단순해진다. 설명할 필요도 없고, 이해시킬 필요도 없고, 맞춰줄 필요도 없다. 그냥 각자 자기 자리에서 살면 된다. 자식은 자식대로, 부모는 부모대로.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지 않으니 오히려 편하다. 의무감 없는 관계가 진짜 관계다. 둘째, 돈 문제에서 판단이 또렷해진다. 감정을 빼고 보면 줄 수 있는지 없는지가 명확하다. 줄 수 있으면 주고 없으면 안 주면 된다. 미안해할 필요도 없고 죄책감을 느낄 필요도 없다. 감정이 빠지니 현실이 보인다. 현실을 보면 결정이 쉬워진다. 셋째, 가족 앞에서 중심이 선다. 자식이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고 며느리가 어떻게 대해도 평온하고 배우자와 의견이 달라도 존중할 수 있다. 내 중심이 서 있으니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무심이 중심을 만든다. 정약용의 삶에서 드러난 결론은 명확하다. 무심은 냉정이 아니라 품격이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무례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숙한 것이다. 모든 것에 반응하지 않는 것이 무관심이 아니라 선택적 집중이다. 중요한 것에만 마음을 쓰고 나머지는 흘려보낸다. 이것이 무심의 품격이다. 정약용은 끝까지 싸우지 않았다. 자신을 모함한 사람들과 논쟁하지 않았고 자신을 비난한 사람들에게 해명하지 않았다. 대신 흔들리지 않았다. 유배 18년 동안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고 한 번도 절망하지 않았다. 무심이 그를 지켰다. 감정을 쏟아내지 않았기에 에너지가 남았고 그 에너지로 불멸의 저작을 남겼다. 무심한 사람은 항상 이기지 않는다. 논쟁에서 질 수도 있고 오해받을 수도 있고 무시당할 수도 있다. 그러나 끝내 무너지지 않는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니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니 끝까지 갈 수 있다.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지지 않는 것이다. 무심이 그 길이다. 당신은 지금 이길 필요 없는 싸움에 마음을 쓰고 있지는 않은가. 자식과의 의견 차이, 배우자와의 작은 갈등, 친구와의 미묘한 서운함. 이런 것들은 싸워 이길 가치가 없다. 이겨봐야 관계만 상한다. 무심하게 넘어가라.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 상대방이 틀렸다는 것을 말할 필요도 없다.
그냥 각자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각자의 길을 가게 두어라. 오늘부터 이렇게 하라. 모든 일에 반응하지 마라. 자식이 전화를 안 받아도, 며느리가 무심하게 굴어도, 친구가 약속을 어겨도 즉시 반응하지 마라. 하루를 기다려라. 하루가 지나면 대부분의 일은 대수롭지 않게 느껴진다. 모든 말에 설명하지 마라. 오해받아도 괜찮다. 시간이 지나면 진실은 드러난다. 억지로 이해시키려 하지 마라. 그리고 마음이 먼저 앞서가지 않게 하라. 감정이 일어나는 것과 행동하는 것 사이에 거리를 두어라. 그 거리가 무심이고 무심이 당신을 지킨다. 68세 이모 씨는 평생 감정적으로 살았다. 화나면 소리 지르고 서운하면 울고 기분 나쁘면 얼굴에 다 드러냈다. 그러다 보니 관계가 자주 틀어졌다. 자식들도 어머니를 어려워했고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갔다. 혼자 남았을 때 깨달았다. 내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서 모두를 잃었다는 것을. 그래서 이 씨는 달라지기로 했다. 화가 나도 참고 서운해도 말하지 않고 기분 나빠도 표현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어색했다. 속이 답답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자식들이 먼저 연락하기 시작했다. 어머니, 요즘 괜찮으세요? 예전보다 말씀이 없으셔서 걱정돼요. 친구들도 다시 찾아왔다. 요즘 많이 편안해 보이네. 만나면 기분이 좋아. 이 씨가 무심해지니까 사람들이 돌아왔다. 무심은 사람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끌어당긴다. 감정적인 사람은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들지만 무심한 사람은 사람들을 편하게 만든다. 함께 있어도 부담이 없고 말을 안 해도 어색하지 않다. 이런 사람 곁에 사람들이 머문다. 무심이 관계를 만든다. 73세 정모 씨는 손주들과의 관계로 고민이 많았다. 손주들이 방문하면 이것저것 챙겨주고 싶었다. 밥도 차려주고 용돈도 주고 이야기도 들어주려 했다. 그런데 손주들은 할아버지를 부담스러워했다. 너무 챙기려 하니까 오히려 불편했다. 방문 횟수가 줄어들었다. 정 씨는 방법을 바꿨다. 손주들이 와도 챙기지 않았다. 밥 먹으라고 강요하지도 않고 용돈을 꼭 줘야겠다고 생각하지도 않았다. 그냥 있고 싶으면 있게 두고 가고 싶으면 가게 두었다. 신기하게도 손주들이 더 자주 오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집에 가면 편해. 아무것도 안 시키고 그냥 놔둬. 무심이 손주들을 끌어당겼다. 재정 문제에서도 무심은 필수다. 72세 최모 씨는 자식에게 돈을 빌려주었다가 돌려받지 못한 경험이 있다.
처음에는 서운했다. 내가 낳아서 키운 자식이 이럴 수 있나? 그러나 정약용의 말을 떠올렸다. 마음속으로 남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생각을 버려라. 기대를 내려놓았다. 돌려받지 못하면 그냥 준 것이라고 생각하기로 했다. 마음이 편해졌다. 자식과의 관계도 회복됐다. 나중에 자식이 아버지, 그때 돈 죄송해요. 이제 갚을 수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최 씨는 웃으며 말했다. 이미 잊었다. 내가 잘 살면 된다. 무심히 관계를 지켰다. 기대하지 않으니 실망도 없고 실망이 없으니 원망도 없다. 무심은 수련이다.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다. 매일 연습해야 한다. 오늘 화난 일이 생겼다면 참아보라. 내일 다시 생각해보라. 오늘 서운한 일이 있었다면 말하지 말라. 모레쯤 되면 그 서운함이 작아져 있을 것이다. 이런 연습을 반복하면 무심이 습관이 된다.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진다. 자연스러워지면 편해진다. 정약용은 말년에 더 조용해졌다. 유배에서 풀려났지만 세상에 나서지 않았다. 복수하지도 않았고 해명하지도 않았다. 그냥 조용히 여생을 보냈다. 손자들을 가르치고 책을 정리하고 제자들과 시를 짓고 감정을 쏟아낼 일도 없었고 싸울 일도 없었다. 무심 속에서 평안을 찾았다. 그의 마지막 시 중에 이런 구절이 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 그것은 마음의 중심이다. 중심이 서 있으면 어떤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다. 무심이 중심을 만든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니 중심이 서고 중심이 서니 어떤 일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되어라. 말 한마디에 무너지는 사람이 아니라 태풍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 같은 사람. 감정이 일렁여도 행동은 차분한 사람. 서운해도 말하지 않고 화나도 참고 기분 나빠도 표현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끝까지 살아남는다. 무심이 당신을 지킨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선 하나를 그어주었기를 바랍니다. 무심은 냉정함이 아니라 성숙함입니다. 감정을 느끼되 끌려가지 않는 것, 서운해도 표현하지 않는 것, 화나도 참는 것. 이것이 진짜 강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정약용이 그랬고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무심을 연습하세요. 매일 조금씩 천천히. 그러면 어느 순간 당신의 인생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 결국 끝까지 갑니다. 무심해야 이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정약용의 지혜를 담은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